안녕하세요. 세련된 중년 여성을 위한 채널 안나푸르나입니다. 혹시 요즘 어떤 스커트가 중년 여성 사이에서 가장 뜨고 있는지 아시나요? 바로 파워 미디 스커트입니다. 왜 파워 미디 스커트냐고요? 첫째, 허벅지, 무릎, 종아리까지 자연스럽게 커버해주고 다리 라인은 더 슬림하게 보이게 해줘요. 둘째, 너무 짧지도 길지도 않은 이 길이. 키가 작아도 체형이 달라도 누구에게나 어울립니다. 셋째, 포멀하게 입으면 오피스룩, 캐주얼하게 입으면 데일리룩. 활용도 만점이에요. 요즘은 베이지, 라벤더, 네이비 같은 고급스럽고 분위기 있는 컬러도 많고 A라인, H라인으로 취향에 맞게 고를 수 있는 게 장점이죠. 무엇보다 입는 순간 우아하고 세련된 느낌이 든다는 거. 이제 나이와 상관없이 나에게 어울리는 핏으로 스타일을 완성하는 시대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도 잊지 마시고요. 안나푸르나는 여러분의 세련된 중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